Prepare to turn left. In 500 feet, turn right onto West 5th Street, then turn right again. Turn right. Turn right onto South Vermont Avenue.
안녕하세요, 레인님. 제 목소리 들리세요? 지금 제 목소리 들리는지 확인을 할 수가 없네요. 아, 들려요? 다행입니다. 아직 도착을 안 했고 가는 길인데 가기 전에 한번 유튜브 처음 라이브 하는 거라서 테스트 겸 미리 지금 켜놓고 가고 있어요. 옆에 전화기 설치해놓고 가고 있습니다.
네, 운전 조심히 갔다 와야죠. 지금 원래 거기까지 가는 거리가 한 16km 정도 되는데 20분이면 가는데 오늘 토요일이고 차가 좀 막혀가지고 한 30분 걸린다고 나오네요. 지금 여기 한인타운이고, 날씨가 되게 좋은데 오늘 날씨가 하필이면 날씨가 너무 안 좋아요. 지금 먹구름도 끼고, 이거 짐벌을 샀는데 자꾸 이거 삑삑거리는데 왜 그런지 모르겠네요. 일단 도착해서 다시 라이브를 켜야 될 것 같아요. 이거 짐벌이 뭔가 문제가 있어가지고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. 죄송해요. 이따 한 2, 30분 정도 있다 다시 켤게요.